코로나 재유행 소식에 진단치료 백신주 다시 꿈틀. 지금 주목해야 할 종목은 TOP seven 기업 지금 바로 살펴볼게요. 일진원 생명과학 디엔에이 백신 개발 대표주, 예전 대장주 상한가로 귀환. 후 셀릿 국산 백신 플랫폼 보유제 확산 뉴스의 반등 흐름. 삼 샤페론 코로나 치료제 임상 중 아토피 적응증으로 확장 기대. 포시즌 피씨알 진단의 원조 기업, 글로벌 수출력 갖춘 강자. 사 수젠 맥 항체 진단 기술 보유, 중동발 재확산에 반응 중. 랩지노믹스 유전자 진단 지자체 납품, 진단킷 재부각 기대. 그린 생명과학 면역질환 감염병 치료제 개발, 최근 코로나 기대감의 급등세. 특급 외도 더바이오맵 휴마시스 에스디바이오센서 에이치케이이노엔 에스케이바이오스도 주목. 오늘 종목 미리 체크해요. 구독하고 다음에 또 만나요.